자, 오늘은 어, 이, 이 이계 미방에서 어, 하나의 해에서 어, 다른 해를 구하는 어, 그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중첩의 원리라는 것이 뭔지부터 알아보면요. 어, 이러한 이계 미방, 미방의 해가 어, 와이 원과 와이 투라면은 어, 이 일반 해는 어, 두 해의 이 중첩으로 어, 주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중첩의 원리라는데 지금까지 계속 사용했었죠. 자, 그런데 에, 이 해를 구하다 보면 중근이 생기잖아요. 에, 에, 중근이 생기니까 어, 이계 미방에서 어, 중근이 생기면은 어, 이계 미방이니까 해가 두 개 돼야 되는데 한 개밖에 없으니까 어, 그래서 그 한 개 해에서부터 어, 다른 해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와이 원이 우리가 구한 어, 해라면은 어, 또 다른 해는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겠죠. X의 함수에다가 y를 곱한 어, 그러한 해를 우리가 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면은 어, 이거 얻을 수 있고, 이걸 미분방정식 여기다가 어, 넣어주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에, 이, 이 항은 와이 원이 미분방정식의 해이기 때문에 예, 영이 되고요. 그래서 어, 나머지 이 나머지 요걸 갖다 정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어, u prime을 u prime을 v라고 두면요, 그 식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정리가 되고, 그러면은 어, v를 이쪽으로 나눠주면요, 어, 이런 식이 되죠. 자, 그래서 어, 이것이 이 적분이 이 로그 v가 되니까 로그 v가 되고, 요것도 어, 이에다가 와이 원분의 와이 원 prime이니까 이것도 어, 로그 와이 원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적분을 하면은 적분을 하면은 어, 로그 b가 되고 어, 마이너스 이 로그 와이 원이 되고 어, 피엑스가 적분되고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를 어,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플러스 이 로그 와이 원이 되니까 그래서 b 와이 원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이건 px dxy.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b는 b는 어, 이런 식으로 어, 구해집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어, 어, u prime을 어, p라고 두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이 u를 구하려고 하면은 적분하면 되죠. u를 적분하면 어, 이런 식으로 될까요? 자, 그래서 어, 나머지 한 개 해는 u에다가 와이 원 곱한 것이니까 그래서 어, 이 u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일반 해는 씨원 와이 원이고 씨투 그리고 uy, 와이 원이니까 와이 원 나오고 u 꼴이죠. 이런 형태로 일반 해가 보이십니다. 그래서 어, 와이 원 한 개의 해를 알면은 어, 와이 투 어, 다른 해를 갖다가 어, 저런 공식을 통해서 이계 미방에서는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보죠. 이러한 미분 방정식입니다. 자, 여기다가 어, y를 exponential lambda x를 넣어주면은 이러한 어, auxiliary equation이 구해지고, 여기서부터 람다 일이니까 중근이죠. 중근이고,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했다시피 이 중근인 경우에는 어, 씨원 플러스 씨투 엑스에다가 exponential x 이런 식으로 어, 어, 우리가 구해진다고 했잖아요. 자, 이걸 갖다가 어, 이, 이 한 개의 해를 이용해서 다른 해를 구하는 저 공식을 이용하면요. 어, 한 개의 해가 있고 어, 다른 해는 어, 이게 C, 씨투에다가 와이 원이니까 와이 원이 X, X니까요. 자, 그리고 어, 와이 원 제곱이니까 이엑스분의 일 되고 어, 피엑스가 이게 마이너스 이잖아요. 마이너스 이니까 자, 외우면은 그래서 씨원의 이엑스, 씨투 엑스, 이엑스 이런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사용한 어, 이, 어, 이, 이 해가 어, 맞는다, 맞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 이, 이 non-homogeneous 어, 미분방정식, 이계 미분방정식이죠. 그래서 우측에 영이 아니고 여기 영이 되는 경우는 어, 우리가 homogeneous 어, differential equation이라는데 제차 미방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겠습니다만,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non-homogeneous 미방, 그래서 어, 오른편에 어, 함수가 있는 영이 아니고 어, 그런 경우를 우리가 비제차 미방 non-homogeneous 어, differential equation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미방을 푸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에, 이, 이 homogeneous 미방의 이 해를 구할 수 있겠죠. 앞에서 우리가 쭉 해왔으니까. 그래서 그 보충해, complementary solution이라고 하는데, 그 보충해는 어, 이걸 영으로 뒀을 때 와이 원, 와이 투라 치면은 이, 이 와이씨죠. 와이씨는 어, complementary solution은 씨원, 와이 원 플러스 씨투, 와이 투 이런 식으로 보시죠. 자, 그래서 어, 어, 저런 제차 미방의 해는 저를 구할 수 있는데, 근데 비제차 미방의 경우에 오른쪽에 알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있을 경우에는 어, 우리 특이해라 하는데 particular solution 하는데, particular solution을 어, 구해서 그래서 어, 와이피를 구해서 어, 그래서 일반 해는 y는 어, yc 플러스 yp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두 해를 어, 최종 해가, 해가 저런 식으로 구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variation of parameters 하는 것은 어, 이 계수를 변수로 바꿔 가지고 어, 그래서 어, 이, 이 특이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보충해에서 이 씨원, 씨투 계수를 변수 유비로 변수로 치환을 하면은요, 상수가 아니고 이제 변수라 이야기죠. 그래서 와이피를 와이피를 이런 식으로 어, 어, 특이해를 어, 저런 식으로 둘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 이 와이피를 한번 미분하면은 이거 이제, 이제 변수니까 미분을 해야 되죠. U prime 와이 원 그리고 mu u 와이 원 prime 이런 식으로 v prime 와이 투 어, v 와이 원 와이 투 prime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어, 이런 두 개의 이 항으로 됩니다. 요거는 이제 U하고 V가 미분되어 있는 경우고, 요거는 U하고 V가 미분이 안 되어 있는 경우죠. 자, 그래서 이런 어, 식을 구해지는데, 우리 가정을 하기를 U하고 V가 미분되어 있는 부분을 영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어떤 현상이 생기나 한번 보죠.
자, 그러면은 결국 어, 요 앞에 항이 영이 되니까 이런 가정을 했기 때문에 영이 되고, 뒤에 항만 살아남잖아요. 그 뒤에 항이 뭐 이런 식으로 되고요. 자, 이걸 갖다가 어, 이 두 번 미분하죠. 잡아야 되니까 두 번 미분 한 번 미분이기 때문에 에, 잡 이렇게 잡으려고 한 번 더 미분을 하면은 어, 이런 형태가 구해집니다. 자, 그래서 어, 이 y, p 두 번 미분한 거, 한 번 미분한 것을 이 미방에 에, 잡아넣으면은 정리하면 이런 식이 되죠. 자, 그런데 미, 와이 원에 대한 것, 와이 투에 대한 것, 그래서 와이 원, 와이 투 다 해기 때문에 에, 이 term은 영이 되고 어, 남는 것은 어, 요 term이 남고요. 요것이 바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알엑스잖아요. 알엑스이기 때문에 얘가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U prime, V prime에 대한 식이 두 개 나오죠. 그래서 가정했는 거하고 그리고 그 가정을 통해서 미방을 잡아였을 때 얻어지는 어, 저 두 개의 식이 나옵니다. 자, 두 개의 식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적었습니다만 어, U prime, V prime 식으로 계수가 이제 와이 원, 와이 투가 되겠죠. 와이 투 prime. 자, 그러면 이 식을 푸는 거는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U prime은 U prime은 이 Wronskian 와이 원, 와이 투, Wronskian 와이 원, 와이 투, Y prime, 와이 투 prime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이 되니까 매트릭스 형태로 해서 풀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U prime이 어, 이런 식으로 구해지고 V prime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구해집니다. 자, U prime하고 V prime이 구해졌기 때문에 에, 유비는 이걸 적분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적분을 해서 어, 유비가 구해지고 유비 구해지면은 앞에서 우리가 했다시피 와이피라 하는 것은 U, 와이 원, V, 와이 투이기 때문에 에, 이, 이 특이해가 특이해가 구해집니다. 자, 특이해 구해주면 일반해는 어, 이 보충해에다가 더하기 특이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보충해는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 특이해는 어, 와이 원 유니까 이것이고요. 와이 원 U 이것이고 그리고 B고 어, 와이 투이고 어, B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전체적인 우리가 최종적인 어, 해를 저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이제 변수 변환, 계수 변환, 계수를 변수로 바꿔가지고 하는 어, 그, 어, 이 비제차 non homogeneous 어, differential equation의 어, 이 특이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에, 몇 가지 예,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이런 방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른쪽에 에, x에 대한 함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이 미분방정식은 어, non homogeneous 어, differential equation이죠. 자, 그래서 우선 어, 이 보충해를 구하면은 homogeneous equation의 해 보충해를 구하면은 요걸 영으로 두고요. 영으로 두고 어, 하면은 람, 어, y가 어, exponential lambda x 돼가지고 하면은 어, 넣어주면은 어, 람다가 이런 중근이 구해집니다. 자, 중근이 구해지면은 우리 앞에서 했다시피 exponential minus x인데 중근이기 때문에 에, 이 x 어, 곱한 term이 하나 더 들어가죠. 자, 그래서 어, homogeneous한 어, 미방의 해를 어, 이 보충해 와이씨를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이해는 어, 이 계수를 씨원, 씨투를 어, 그, 어, 변수로 치환하면 되는데요. 어, 상수 경우는 이거 해봐야 미분해봐야 또 계속 똑같은 게 나오기 때문에 상수 이건 할 필요 없고요. 씨원에 대한 거 할 필요 없고 요 뒤, 요 뒤에 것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어, 요걸 갖다가 u로 둬가지고 와이피를 이런 식으로 어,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한번 미분했는 것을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 미분한 것을 구해서 정리하면 어, 저런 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저 두 번 미분한 거하고 한 번 미분한 것을 어, 미방에 에, 자 외우면요. 자, 외우면은 다 떨어지고 어, 요거만 나와요. 유투 prime에다 exponential minus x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것이 알엑스가 exponential 어, minus x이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가 유투 prime이 일이 되죠. 아주 간단하게 되잖아요. 자, 간단하게 되니까 어, mu prime은 어, 적분하면 되니까 x 플러스 씨쓰리가 되고, u는 한 번 더 적분하면 이분의 x 제곱 되고 씨쓰리 엑스 되고 또 적분 상수 씨포가 나오고.
자, 그래서 u로 구했으니까 어, 이 특이해는 u에다가 exponential minus x이기 때문에 에, 이런 식이 구해집니다. 자, 그리고 어, 최종 해는 어, 이 보충해와 어, 특이의 합으로 어, 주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구해지는데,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어, 이 상수에다가 상수에다가 exponential minus x 곱하는 게 있죠. 그리고 이것도 뭐 똑같잖아요. 상수에다가 그래서 상수에다가 exponential 곱한 게 있으니까 이거 뭐 두 번 쓸 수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것도 쓸 필요 없고, 그리고 이것도 보면 x에다가 exponential minus x 한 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뭐 어, 쓸 필요 없죠. 뭐 이, 이 계수는 합쳐지면 되기 때문에 예, 거의 어, 덧붙여 가지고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이 이런 식으로 보충해가 되고 이건 특이해가 되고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에는 어, 일계 미방 xy prime 마이너스 y가 x인 이런 일계 미방의 경우를 한번 봅시다. 이것도 어, non homogeneous죠. 오른쪽에 x는 함수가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homogeneous 어, 이 미방의 경우를 보면요. 해를 구해보면 먼저 어, x디와 이거 되니까 이건 바로 이래 되니까 어, 적분이 가능하고, 그래서 어, 이, 보, 이, 이 보충해가 씨 원 엑스로 쉽게 구해집니다. 자, 다음에 특이해는 어, 이 씨원을 변수로 u로 바꾸죠. 바꿔가지고 와이피를 유엑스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변수니까, u가 이제 변수니까 어, 이 미분하면은 요로 미분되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걸 미방에 이어주면은, 이어주면은 u prime x 제곱되고 또 떨어지잖아요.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만 남아가지고 이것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알엑스이기 때문에 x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mu prime이 x분의 일이고, 그래서 이걸 적분하면 로그 x 되기 때문에 로그 x에다가 적분 상수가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와이피는 어, u에다가 x 곱한 거기 때문에 에, u 구한 것에다가 x를 곱한 것이니까 어, 이런 식으로 어, 구해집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최종 해는 이 보충해하고 특이해를 갖다가 더한 것인데요. 더한 것인데 에, 이, 이 보충해는 씨원 엑스고, 씨원 엑스고 특이해는 x 로그 x 씨투 엑스인데 이 씨투 엑스하고 똑같잖아요. 폼이 똑같기 때문에 이 계수를 합쳐주면 되니까 아, 그래서 뒤에 이건 필요 없고요. 그래서 최종 해는 어, 씨엑스에다가 x 로그 x를 더한 어, 그것이 됩니다.
자, 한 개 해를, 예를 더 보면은 어, 와이 투 prime 더하기 y prime이 secant x인 어, 이러한 어, non-homogeneous한 어, 미방의 경우에, 자, homogeneous한 경우에 뭐 영을 두고, 이걸 영을 두면 되니까 어, 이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exponential lambda x를 넣어주면은 람다를 구해보면 람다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돼요. 그래서 보충에는 우리가 앞에서 봤다시피 i 때는 코사인 사인이기 때문에 씨원 코사인 씨투 사인 이런 식으로 어, 되시죠. 자, 그럼 특이해는 이 씨원을 어, 변수 u로 바꿔주고 어, 씨투를 변수 v로 바꿔줘가지고 사분 미분하면은 어, u에 대해 유비에 대한 거하고 u prime, v prime 대한 것이 나오는데, 가정은 요 뒤에 것을 영으로 어, 가정하고 어, 그래서 어, 영이 이게, 이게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지면 요거, 요거, 요거만 와이피는 y prime p는 요거죠. 그래서 요래 되고, 자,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이 와이피 투 prime하고 와이피 prime을 이 미방에 넣어주면요. 미방에 넣어주면은 정리하면은 어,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알엑스와 똑같으니까 secant x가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두 식이 있잖아요. U prime, V prime, U prime, V prime. 자, 그래서 어, U prime을 갖다가 구할 수, Wronskian 분의 요거니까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secant x 곱하기 sin x가 되고, 그 다음에 V prime도 마찬가지 해보면은 일이 나와요. 간단하게. 그래서 어, V는 바로 이제 적분하면 x가 나오고, 그 다음에 U는 어, secant x 코사인분의 일이기 때문에 해가 하면 어, 로그 코사인 x 돼요. 이건 뭐 어, 코사인 x를 어, 그 t로 두면은 마이너스 사인 x dx가 어, dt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적분이 로그로 적분이 돼요. 자, 그래서 어, 이 유비가 구해졌잖아요. U는 요것이고 어, V는 이것이니까 결과적으로 어, 이, 이 특이해는 특이해 오니까 그래서 어, u가 어, 어, 로그에다가 어, 코사인 x니까요. 코사인 x고 괄호 였고요. 그 다음 v가 어, x니까 x 사인 x가 되죠. 자, 그래서 어, 와이씨하고 와이피가 어, 구해졌으니까요. 그래서 두 개 합치면 되니까요. 그래서 어, 최종 해는 어, 씨원 코사인 x, 씨투 코사인 x에다가 어, 이 특이해 해를 갖다가 더해주면 어, 됩니다. 자, 이처럼 어, 이 비제차 non-homogeneous 어, differential equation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이제 어, 이, 이, 이 보충해에서 이 계수를 계수를 변수로 바꿔줘 가지고 어, 특이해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